똑같은 병이라고 천편일률적으로 무조건 수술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오십견이라고 스스로 진단하는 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 제 결론은 이거였어요. 이게 제가 어깨 아프신 환자들에게 드리고 싶은 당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상훈입니다. 저는 CM병원 병원장이자 정형외과 전문의입니다. 어깨와 팔꿈치를 전공으로 하고 있고요. 또 스포츠의학을 전공으로 하고 있습니다. 스포츠의학 쪽에 하나만 더 소개를 하자면, 국제올림픽위원회에서 국내 의사 중에 최초로 전문의 학위 인증을 받은 그런 스포츠 닥터입니다. 의사를 하게 된 거는 당연히 우리가 의대라는 건 어릴 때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시기에 아주 뚜렷한 사명을 갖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3대째 전 조부님이 신경외과 전문의시고 부친께서 또 정형외과 전문의고 하셔서 의사가 되는 게 되게 좀 자연스러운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그 의대를 간 것보다는 정형외과 전문의까지 된 이후에 의사로서의 소명이 무엇인지 깨달아가는 것 같고요. 혹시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이제 어린 학생들이거나 의대생이거나 한다면 지금 너무 굉장한 어떤 사명감이나 그런 거 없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전문의가 된 이후에 그 다음에 진짜 본인이 나아갈 길을 확인을 하고 그때 가서 사명감을 갖기 시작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1년에 대략 제가 어깨 환자를 한 2만 명에서 2만 5천 명을 보는데요. 너무 많아서 다 기억은 안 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좀 마음을 울린 좀 나이 드신 어머님들이 좀 계십니다. 특히 이제 연세가 많으셔서 이제 수술을 어떻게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한참 고민을 하시다가 너무 힘드셔서 제가 어깨 인공관절을 해드린 나이 드신 어머님께서 계신데요. 제가 수술했을 당시에 대략 80 정도 나이셨어요. 근데 다행히 수술이 잘 돼서 아주 잘 쓰고 계시면서 매일 저한테 오실 때마다 본인이 직접 농사를 해서 만들어 온 그런 선물들을 가지고 오곤 하셨는데, 제가 그분이 왜 지금 갑자기 떠오르냐면 최근 한 3년 동안은 안 오시고 계셔서 지금 이제 93, 4 정도 되셨는데요. 잘 살고 계신지 제가 좀 걱정이 되시기도 하고 해서 갑자기 좀 떠올라서 그분이 제일 기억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이제 스포츠 선수들은 제가 올림픽이나 아시안 게임에서 그 선수촌 안에서 같이 동고동락한 선수들 다 하나하나 모두 기억이 나고, 제가 맡고 있는 많은 프로팀들 선수들 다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 질문을 한다면 갑자기 제일 많이 기억나는 선수는 역시 제가 키움 히어로즈란 야구 프로팀을 맡고 있으면서 제가 제일 애정을 했던 이제 박병호 선수가 있는데요. 박병호 선수가 이번에 KT 위즈로 옮겨갔어요. 근데 KT 위즈로 옮겨가서도 며칠 전에 어제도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곤 했는데, 그 옮겨갈 때 되게 마음이 아팠거든요. 제가 너무 아끼고 또 제 팀이기도 하고 했던 선수가 다른 팀으로 가는 게 또 원래 이제 팀닥터라는 게 그런데 일희일비하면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굉장히 감정이 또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박병호 선수는 지금 물어본다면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선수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진료 철학이 생각보다 좀 쉬운데요. 이제 수술을 정하는 게 항상 어렵습니다. 뭐 교과서도 많이 나와 있고 논문도 많이 나와 있고 저도 교과서를 많이 쓰고 저도 논문을 많이 쓰고 하면서 자료들을 발표는 하지만 정작 수술을 딱 하고 안 하고를 정하는 게 MRI만 갖고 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똑같이 뭐 어깨 힘줄이 끊어졌더라도 나이가 많으신 분은 수술하기보다는 통증만 잘 치료하면서 여생을 좀 편하게 보내게 하는 것도 중요한 방법이 될 수 있고요. 그런 식으로 똑같은 병이라고 천편일률적으로 무조건 수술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할 수 있는 철학이 무엇일까 저도 되게 고민을 했는데 제 결론은 이거였어요. 내 몸을 과연 수술을 할 것인가 로 생각을 하니까 조금 쉽게 결정을 하겠더라고요. 또는 제가 아직 나이가 아직 뭐 7, 80대는 아니기 때문에 7, 80대 분들을 보면 내 부모님이라면 과연 이 똑같은 MRI를 갖고 있을 때 난 어떻게 할 것인가를 가지고 좀 생각을 했더니 의외로 좀 명쾌하게 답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제 진료 철학은 나에게 하고 싶은 치료만 환자한테 한다가 이제 제 진료 철학입니다. 많은 연예인 중에서도 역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그 BTS 중에 한 멤버가 이제 어깨가 탈구가 돼서 이제 저한테 왔어요. 저 말고도 한 세 분 선생님들을 한 1년 정도 보면서 꾸준히 치료해 오시다가 도저히 이제 본인이 안 되겠어서 이제 수술을 결심을 하고 아마 이제 저한테 수술을 받는 걸로 아마 결정을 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상당히 좀 부담이 됐습니다. 뭐 잘할 자신은 있었지만 만에 하나 결과가 조금이라도 안 좋을 경우에 후폭풍을 도저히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 아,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그래도 제가 해드리는 게 맞다고 판단이 돼서 이제 성심껏 수술을 해드렸고요. 다행히 지금 아주 어깨 상태가 좋아서 복귀 아주 잘하셨고 활발히 춤도 잘 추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어서 아주 보람차게 느끼고 있습니다. 어려운 질문이네요. 의사 말고 인간 이상훈. 뭐 제 철학은 24시간 중에 1초도 허비하지 말자라는 게 뭐 제 아주 뚜렷한 인생관이어서요. 쉬는 것도 열심히 쉬자라는 게 제 철학입니다. 그래서 쉴 때도 뭐 가만히 있는 거는 굉장히 싫어하고요. 쉴 때도 전력을 다해서 놀거나 책을 볼 거면 또 열심히 책을 보거나, 그래서 여러 일들을 할 때 그 전환 시간을 최소화해서 최대한 하루 중에 많은 경험을 하자라는 게 이제 저의 인생관입니다.
제가 항상 환자들에게 똑같이 한 말을 하는데 오십견이란 단어를 항상 듣고 나는 오십견이야 라고 모두 환자들이 말을 하는데요. 사실 오십견이란 말은 그 안에 한 30여 가지 진단을 모두 뭉뚱그려서 그냥 하나로 만드는 단어이지 이게 진단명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십견이라고 스스로 진단하는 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 그 안에 또 세네 가지 병은 스스로 낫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스스로 나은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또 세네 가지 병은 꼭 수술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왜 오십견이라고 부르냐면 증상이 다 비슷합니다. 증상이 비슷하다고 해서 같은 진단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십견이라고 만큼은 진단을 하지 말자. 이게 제가 어깨 아프신 환자들에게 드리고 싶은 당부입니다. 정말 본인에게 관심을 가져준 의사. 이게 제가 꼭 기억되고 싶은 이상훈이라는 이름의 의사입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환자 한 명 한 명의 단순히 어깨 MRI뿐만 아니라 그분의 어떤 삶과 직업 부분에도 다 관심을 가지고요. 이분이 삶을 잘 영위할 수 있는 거를 최종 목표로 삼아서 관심을 가지거든요. 그래서 그 마음이 전달이 돼서 환자들이 정말 본인에게 어깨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의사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의사의 영역이 보통 진료, 연구, 교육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의사라는 게 이 세 가지 영역을 모두 다 같이 해나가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의사를 꿈꾸는 이제 많은 분들은 의사를 한다는 그 길 자체가 밖에서 볼 때 좀 화려하고 멋있어 보일지 몰라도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지 않으면 조금도 발전해 나갈 수 없는 그런 직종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감안해 주시고, 또 의사가 되신 분들은, 젊은 의사들은 평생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학업에 열중을 해야만 또 좋은 의사가 될 수 있다는 거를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능하면 저를 안 만나시면 가장 좋겠지만요. 혹시라도 만약 어깨가 아파서 오신다면 미래 환자들한테 제가 이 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5년 또는 10년 뒤에 만나는 저 이상훈이라는 의사는 훨씬 더 많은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의사로 아마 발전해 있을 겁니다. 그거는 저의 실력이 느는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현대의학은 엄청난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폰 보면 5년 전에 아이폰 하나도 못 쓰실 거예요. 너무 후졌거든요. 5년 만에 엄청난 발전을 이뤘듯이 저희 현대의학도 5년 만에 모든 게 바꿀 만큼 이렇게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 제가 관절경으로 예쁘게 잘 수술한다고 막 자랑을 하지만 5년이나 10년 뒤에는 어쩜 관절경이 아니라 쬐끄만 로봇을 조종해서 몸 안에 넣어서 그 로봇가 들어가서 힘줄을 꼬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5년, 10년 뒤에 오실 분들은 제가 훨씬 더 발전된 현대의학으로 치료를 해드릴 테니 더더욱 두려워하지 마시고 아까 미래에 저를 찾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